안녕하세요. 오늘은 탱탱하고 굵은 <laughs> 종아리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아리가 굵어지는 주 원인은 지방이 많은 경우도 있고요. 근육이 너무 발달돼서 종아리가 더 두꺼워 보이거나 근육 뭉침이 있는데요. 그러신 분들은 운동도 다양한 방법으로 하시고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 꼭 하시고요. 오랫동안 서 있으시거나 앉아 계신 분들은 부종이 문제인데요. 그러신 분들은 혈액순환 장애이기 때문에 피가 이쪽으로 쏠리면서 이제 탱탱 붓는 거예요. 마사지를 해주시거나 스트레칭, 생활 습관만 조금만 고쳐주시면 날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골반이 틀어지거나 무릎이 변형이 온 경우에도 승마살이나 종아리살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골반교정 스트레칭과 다리 찢기 스트레칭도 함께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밴드나 수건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서주시고요. 상체 그대로 내려가서 접었다가 올라와 주시고 쭉 펴서서 여기 당기도록
종아리 스트레칭 되는 거 느껴주세요. 살짝 앉았다가 올라와 줄게요.
접었다가 올라와주시고 최대한 무릎 펼게요.
상체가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손을 무릎에다가 대고 해주세요. 무릎을 폈을 때는 종아리가 스트레칭 되시고 접었을 때는 발목 뒤쪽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호흡은 무릎 필 때 내쉴게요. 반대쪽 다리 올라와서 무릎 최대한 펴주시고요. 앉았을 때는 일 초, 이 초간 머물렀다가 올라올게요.
잘 하고 계시죠, 여러분?
일어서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할게요. 탄력 있는 다리를 만들어주고 발목 라인도 가늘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발꿈치 들어올릴 때 종아리를 막 수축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발꿈치를 들었다가 내려줄게요. 발꿈치 올렸을 때 일 초, 이 초 머물렀다가 내려주세요.
다음은 런지 자세로 한쪽 다리 뒤로 보내주시고요. 뒤쪽으로 뻗은 다리 종아리 근육 쭉 늘려줄 거예요.
벽이 있다고 민다고 생각하시고요. 쭉 다리, 뒤쪽 다리를 쭉 종아리 부분 쭉 늘려줄 거예요. 이쪽 부분 제 엄청 당기실 거예요. 쭉 민다고 생각하세요. 중심 힘드시면 잡으시면 돼요. 쭉, 쭉. 천천히 움직여 주셔도 돼요. 앞쪽 다리를 폈다가 세웠다가 하시면서 쭉 종아리 부분까지 당기게.
반대쪽 할게요. 상체는 꼿꼿하게 세워줄게요.
쭉 당겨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쭉 늘려주세요. 민다고 생각하시고
뻐근하지만 시원하실 거예요. 다리를 앞으로 잠시 모았다가 다시 뒤로 해주시고요. 견자세로 손바닥은 지면을 밀어주시고 한쪽 무릎 접어서 반대쪽 종아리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번갈아 가면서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모았다가 한쪽씩 쭉 밀어주세요. 손은 지면을 밀어주세요.
체중은 발 뒤꿈치에 꾹 눌러줄게요. 몸 전체적으로 다 펴주세요. 종아리가 쭉 스트레칭 되는 거 느끼세요.
잘 안 되는 쪽은 좀 더 길게 늘려줬다가 동작해주세요.
Alright. Hang up the phone and let your heart break. Only in L A.
십 초.
twenty-four twice. She's on the phone, but she's staying on Wilshire Boulevard. Old dreams
잘하셨어요. 상체 천천히 세워주시고 바닥에 앉을 거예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손바닥 끝부분을 이용해서 여기 다 혈점이 있어요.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는 거예요. 주무실 때 손목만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 아니에요. 이 팔 전체가 다 움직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체중을 실어서 마사지 해줄게요.
아플 거예요. 꾹꾹 눌러주세요.
밀가루 반죽하듯이 꾹꾹 눌러서 말랑말랑하게 해줄 거예요. 종아리는 우리 몸에서 심장이랑 가장 멀고 중력으로 인해서 피가 발 쪽으로 잘 내려가지만 다시 그게 잘 올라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혈점을 눌러줌으로써 종아리에 펌프질을 하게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부분, 끝에 부분, 여기도 눌러주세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부종을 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혈액순환이 잘 되면 빠져야 할 지방도 잘 빠지기 때문에 아플 정도로 꾹꾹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힘을 주면서 살짝 살짝 굴려주시고요.
He's kneeling, wants to feel no, but he's not the one who pulls away.
그다음 반대쪽 꾹꾹 눌러줍니다.
He's not the one, babe. Oh, you got enough on your plate. You got enough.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세요. 흔들면서.
No, you should've known it's too late. Should've known it's too late. Yeah. You should've known it's too late. Oh, that ain't.
자, 그 다음 묘속으로 쭉쭉 눌러줄게요. 집에 폼 롤러 있으신 분들은 폼 롤러 이용해서 제가 또 폼 롤러에서 종아리 부분도 마사지 있으니까 그거 많이 해주세요. 폼 롤러가 없으신 분들 이렇게 주무르는 것만으로도 같은 효과가 있어요. 자,
다음은 밴드나 수건 준비해 주시고요. 무릎 세워서 누워줄게요. 한쪽 발에 밴드를 끼고 가슴 쪽으로 밴드를 잡아 당겨줄 거예요. 이때 발은 flexion 해줄게요. 발은 앞쪽으로 굽혀주세요.
복부 잡으시고요. 복부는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햄스트링까지 쭉 늘어나는 거 느껴볼게요.
Time to learn.
다리를 당기면서 호흡해주세요.
To make things right.
마시고
I won't be coming back again. Second time.
당겼다가 일 초, 이 초간 머물렀다가 해줄게요. 십 초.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쪽 할게요. 마지막 동작이에요. 배꼽 끌어당겨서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 허리 공간 생기지 않아요. 다리만 당겨줄 거예요. 복부 힘 유지해주세요. 발끝은 flexion 앞으로 굽혀주세요.
Setting off, time to go. Engines running, we're on our own. Running on an endless road, reaching for something we used to know. If I had another chance.
네, 여러분 잘하셨어요. 다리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종아리가 얇아지는 생활 꿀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주무실 때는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고 자면 다리에 몰리는 혈액을 순환시켜주는 데 도움이 돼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두고 주무시면 돼요. 그리고 발끝치기 역시 혈액순환에 엄청 도움이 돼요. 안쪽 허벅지에 약간 힘이 들어갈 거고요. 누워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발끝을 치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펌프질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다리가 많이 붓는데요. 저는 보조의자를 이용해서 한 번씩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기도 하고요. 직장생활 할 때는 이렇게 높지는 않아도 조그만 박스를 책상 아래에다가 두고 다리를 펴주기도 했어요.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혈액순환 장애로 다리가 탱탱 붓더라고요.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면 훨씬 좋아져요. 그리고 앉은 자세에서 발 뒤꿈치를 올리면서 호흡을 내쉴게요. 이 동작은 종아리가 아닌 발목 라인을 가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벽에 대고 물구나무 서줄게요. handstanding이 가능하신 분들은 handstanding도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해보시고 후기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